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전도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으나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역대하 구 장은 어, 역대하 말씀을 어, 둘로 나눴을 때 이제 첫 파트가 어, 끝나는 부분입니다. 역대하 말씀을 둘로 나눈다면 어, 크게 일 장에서 오늘 읽은 구 장까지가 바로 솔로몬 왕의 업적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 이, 이제 십 장부터 이제 역대하 끝까지는 어, 분열 왕국 이후의 유다 왕들의 업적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 장을 통해서 이 솔로몬 시대가 이제 끝나게 되면서 솔로몬 왕 시대에 이스라엘의 영광의 극치를, 뭐 스바 여왕도 등장을 하게 되죠. 어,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상 이 최대의 전성기를 누린 이 솔로몬의 부와 영화를 보여주는 이야기들과 함께 어, 솔로몬의 죽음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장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본문, 우리에게 배정된 본문은 어, 역대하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제 후반부까지인데 어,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어, 솔로몬의 어, 부와 영화를 보여줍니다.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 읽겠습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십사 절입니다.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아멘. 여러분, 일 년간 들어온 이 세입금의 규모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또 뒤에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읽어보시면 솔로몬이 제작한 그 금방패의 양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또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이 금을 입힌 이 솔로몬의 상아 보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금으로 된 이 왕궁의 일상 기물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뒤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솔로몬의 국제적인 이 명성과 조공 수입에 대해서, 또 마지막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솔로몬이 말들을 비롯해서 은과 백향목 등 무수하게 수입했던 그런 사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만 봐도 이 솔로몬 시대, 이 솔로몬 왕이 정말 엄청난 부와 엄청난 그 영화를 누렸던 시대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경건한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임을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죠. 물론 이 같은 기록을 두고 있는 이 열왕기서를 찾아보면 이 솔로몬의 부와 영화 뒤에는 어떤 내용이 등장합니까? 바로 이 솔로몬, 솔로몬 왕의 타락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부와 영화로 인해서 솔로몬이 타락했다. 하지만 오늘 읽은 이 역대하 말씀에는 솔로몬의 타락 이야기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의 영광만을 좀 부각시켜서 어, 말하고자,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듣는 사람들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던 것이죠. 바로 포로 귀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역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바른 여호와 신앙을 갖기만 하면 이런 부와 영화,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이십구 절, 오늘 읽은 말씀이죠. 삼십일 절까지는 이 솔로몬 왕이 죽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성기, 정말 어마어마했던 부와 영광을 누렸던 솔로몬 왕의 이 기록들 뒤에 바로 솔로몬의 죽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했던 그 부와 영화를 기록했던 거는 정말 길게 써놓고 여러분 한, 어, 한 시대를 어, 이끌었던 왕의 죽음의 기록을 보십시오. 정말 간략하게 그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어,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물론 이 솔로몬 이 노년의 그 타락한, 타락한 모습 때문인지 어, 자세하게 역대의 말씀에서는 그 죽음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지는 않지만 무언가 어, 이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이 솔로몬 왕의 긍정적인 면을 계속해서 어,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역대하 구 장까지 해서 어, 솔로몬의 시대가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역대하 일 장을 읽을 때 솔로몬의 기도로 시작을 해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우리는 구 장까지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어, 지혜를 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더 불어넣어 주셔서 부와 재물과 존영도 주시며 그 이전의 왕들이 이 같은 왕이 없었다는 것처럼 그 이후에도 이 솔로몬 왕 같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까지 주지 않으셨습니까? 또 팔 장에서 구 장까지 말씀을 봐도 이 솔로몬 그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계속해서 이루어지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구 장까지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는 이 솔로몬의 믿음의 기도를 좀 더 집중해서 우리도 그 기도를 배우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 역대기 말씀은 포로로 잡혀 생활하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과거 영광을 돌아보게 하면서 이 현재와 비교하도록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비참한 현실을 보면서 통곡하면서 아쉬워하기보다는 이 미래가 다시 과거의 그 영광처럼 희망찰 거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제시합니다.
그 희망, 그 미래, 그 하나의 비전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록되어 있는 이 솔로몬 같은 왕이, 아니 더 위대하신, 더 위대하신 왕이 다시 오실 것이며 더 영광스러운 왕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 왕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왕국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록 내가 현, 처한 이 현실의 비참함에 또 힘듦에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솔로몬이 받은 이 부와 영화보다 더 값진 이 구원의 확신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길 소원합니다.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비참한 현실이고 너무 힘든 삶을 살아갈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희망찬 그 미래를 꿈꿈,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그 놀라운 역사들과 하나님께서 주실 우리의 그 구원의 믿음을 바라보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우리를 책임져 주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